와, 이건 진짜 눈을 의심했습니다. 랩탑보다 큰 십사 점 육 인치 초대형 화면에 두께는 고작 오 점 오 밀리미터로 신용카드 다섯 장 정도야. 들고 있으면 종이 한 장 같은 느낌인데 가격은 무려 오십일만 원이나 떨어졌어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백삼십이만 구천 원짜리 갤럭시탭 S8 Ultra가 역대급 특가로 팔십일만 사천 원까지 내려갔는데 이건 정말 놓치면 후회할 기회입니다. 스냅드래곤 에잇 젠 원에 열두 기가바이트 램 탑재해서 어떤 앱도 버벅임 없이 쌩쌩 돌아가고 S펜까지 기본 포함되어 있어서 필기부터 그림 작업까지 바로 가능합니다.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백삼십이만 구천 원, 즉시 할인 오십일만 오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팔십일만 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백삼십이만 구천 원짜리를 팔십일만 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오십일만 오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육만 팔천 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이 초대형 태블릿으로 영화는 영화관처럼 보고 문서 작업을 랩탑처럼 하고 필기는 종이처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오십일만 원이면 중급형 태블릿 하나를 통째로 살 수 있는 금액인데 이걸 그냥 할인해주네요. 이런 파격적인 할인은 재고 소진 전까지만 유효할 거예요. 놓치시면 언제 또 이런 할인의 기회가 올지 모른답니다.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클릭해서